한번 심으면 평생 볼 수 있고 이렇게 꽃도 보고 저절로 올라오고 약초가 되는, 네, 도라지입니다. 네, 이게 씨들이 이렇게 됐잖아요. 이게 지금 도라지 씨란 말이에요. 안에 씨가 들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최대한 나무처럼 나무 색깔 날 때까지 이렇게 저절로 마르도록 놔두세요. 그러면 이게 저절로 다 마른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냥 이걸 화단에 그냥 뿌리세요. 뿌리면 저절로 또 올라옵니다. 요게 더덕 꽃입니다. 굉장히 예뻐요. 그리고 요거는 더덕 씨앗입니다. 이걸 씨앗이 맺어서 익어서 저절로 땅에 떨어지도록 둡니다. 네, 어마무시하게 커요. 이렇게 자체 군락을 이루게 만들어줍니다. 꼭 타고 올라갈 나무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. 예, 이쪽 편에도 있고, 예, 이쪽에도 있습니다. 더덕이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놔두면 혼자 저절로, 네, 성장합니다. 방아꽃입니다. 방아는 잎을 전을 해 먹거나 그러면 국이나 이런 냄새나는 추어탕 같은 국에 넣어 먹는 거죠. 네, 방아꽃 향이 좋아요. 지금 방아꽃이 한참 피고 있습니다. 네, 삼잎국화가 이래 있습니다. 이 삼잎국화도 어릴 때 잎 우리가 나물 해 먹는 거 아시죠? 네. 꽃 하나 튀김할 수 있고요. 예, 어릴 때 보통 이제 어릴 때 배고플 때 얘들 열매를 먹었는데, 예, 담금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야 어린 수는, 예, 나물 해 가지고 드셔도 됩니다. 요거는 숙지황 만드는 생지황을 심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꽃이 굉장히 예뻐요. 이거는 강황입니다. 네, 뿌리 실내에 보관했다가, 네, 올게도 이렇게 심었습니다. 꽃은 못 볼 것 같아요. 벌개미취입니다. 네, 이거 어릴 때 순 나물로 해 먹을 수 있습니다. 꽃도 참 이뻐요. 은은하게 가을이 왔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벌개미취. 예, 이거 민들레 잎입니다. 이거 생으로 드셔도 되고 꽃도 봐도 되고 뿌리도 예, 차로 드셔도 되고 어마무시하죠.